감동적인 거 있죠?
혹시 트위치 닉네임을 바꾸면 카페 닉도 바꿔야 하나요? 다름이 아니라 다른 방에서 구슬 돌리다가 닉 바꾸기 벌칙 때문에 바꿨는데 이게 유후님 팬카페에서 사용하기 뭐한 닉네임이네요.
야, 너 지금 내가 방송하는 도중에 바꾸고 왔네? 매니저라는 애가 내가 방송하는 도중에 다른 방 가가지고 구슬을 돌리고 왔어? 아, 그러면 내가? <laughs> 아, 내가 첩인 거구나? 난 내가 본가고 잠깐 한눈 판 건 줄 알았는데 내가 첩이었네? <laughs> 내가 첩이었어! 와, 진짜. 너 진짜 장난 아니구나. 어? 잠시만. 영도를 지금 볼게요.
뭐 내가 어때서 뭐? 격 떨어지는 첩 주제. 좀 끼워줬더니 어디서 분수도 모르고 날뛰어. 격 떨어지는 첩 주제. 좀 끼워줬더니 어디서 분수도 모르고 날뛰어. 수도 모르고 날뛰어. 고여사, 그래서 내가 이 여자랑 보기 싫다고 그랬잖아요.
저게 나야?
앞으로 내 앞에서 이 여자 얘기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.
내가 격 떨어지는 첩? 그래. 태세 전환한테는 내가 저런 느낌이었겠지? 격 떨어지는 첩 주제에 후원 좀 받았다고 날뛰는 그런 파렴치한 인간.